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이오플로우가 폭발을 합니다. 우리는 이런 폭발을 기대를 해왔죠. 네, 이런 폭발을 기대를 해왔습니다. 그러면 이 폭발이 지금 현재 나타났다고 한다면 드디어 이제 그 건이 나오는 겁니까? 여러분? 네. 자, 그 건이 뭡니까? 어느 정도 감 잡고 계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여러 가지 뭐 재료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그 건, 네, 그 건이 뭔가, 네, 오늘 좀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어떻게 해야 되는지, 네, 이 부분 제가 소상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영상 후반부에는요, 여러분들 그 대폭 무상증자를 하는 종목들은 엄청나게 급등하는 거 잘 아시죠? 뭐 100%, 200%가 아니고 500%, 1000%, 뭐 이 정도의 가능성이 있는 기업을 하나 찾았어요. 그래서 이 대폭 무상증자할 기업을 제가 영상 후반부에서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잘 들으시고 대박 한번 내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오플로우 그럼 먼저 말씀을 드리는데, 주가라는 게요, 여러분들이 항상 알고 계시지만 이 호재료가 노출이 안 됐는데 주가가 급등한다. 이게 제일 좋은 거예요. 그죠? 재료 없는 말이 멀리 간다. 막 그런 격언이 있습니다. 주식시장에는. 자, 이게 그 얘기예요. 그러니까 재료는 이제 나중에 나옵니다. 나중에. 주가가 먼저 움직이는 거예요. 네, 어느 정도 뭐가 나올지 알고 있는 사람들이 들어오기 때문에 주가가 치고 나가는 거고, 뭔 재료가 나올 걸 또 예상하는 분들이 들어오기 때문에 또 주가가 올라가는 겁니다. 지금 현재는 그런 것으로 봅니다. 더더욱이 이제 여러분 최근 흐름 자체가 바닥을 여러 번 확인하면서 저점이 높아지면서 조정이 맞춰지고 다시 한번 시세를 크게 치고 나갈 그런 가능성이 높죠. 최소한 이오플로우 그 공개 매수, 매드 측에서, 메드트로닉에서 공개 매수하려고 했던 3만 원까지는 가야 되잖아요. 네, 이것도 뭐 최종 목표는 아니고 1차 목표, 그죠? 그렇게 봐야 되는 거 아닙니까? 네. 우리가 이런 큰 줄기를 봐야 되는 건데요. 자, 지금 뭐가 나올 게 있기 때문에 이렇게 시세를 내겠어요, 여러분. 네, 어떻게 보십니까? 여러분, 뭐 어느 정도 감 잡고 계신 분도 계시겠지만, 지난번에 그 수정 가처분 결정에 대해서 파기환송을 결정을 했던 거 여러분들이 잘 알고 계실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연방 항소법원에서 그 결정을 했기 때문에 이 하위 법원인 연방지방법원에서의 결정이 남아있는 거죠. 상위 법원에서 이거 파기해라, 네, 이렇게 했는데 이 하위 지방법원에서 파기 안 하겠어요. 네, 이거 하는 것은 당연지사 할 겁니다. 이 결정이 나올 때가 됐다는 거죠. 이 결정이 나왔다고 나올 때가 됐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어요. 지금 주가 자체가 벌써 그걸 얘기를 해주고 있는 거예요. 주가 흐름 자체가 여러분 그걸 얘기를 해주고 있는 거예요.
안 밀리잖아요, 여기서. 그러더니 여기서 폭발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제는 나온다 이거죠. 네, 이제는 나온다. 이거예요. 네, 이게 핵심입니다, 여러분. 그리고 또 하나 말씀을 좀 드릴 부분은 그게 이제 첫 번째잖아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오플로우가 여하튼 주가 관리해야지 살아남습니다. 자금을 일단 만들어 놔야 될 거 아니야. 그죠? 뭐 소송건도 돈 많이 들고 또 좀 장기전으로 가야 될 거 아닙니까? 자금 만들려면은 증자하거나 또는 어떤 시비 발행이나 이런 것들을 해야 돼. 증자도 주주배정 유상증자를 하든가 제3자 배정 유상증자를 해야 돼. 그러면 이 두 가지 다 주가가 쭉쭉 치고 내려가는데 이게 되겠습니까? 이게 모집이 돼요, 자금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주가 관리해야 돼요. 주가를 올려야 됩니다. 주가 관리 목적도 지금 현재 작용이 되고 있는 거다 이거예요. 세 번째는 뭐예요? M&A죠, M&A. 매각건이나 이런 부분들 또는 뭐 재무적 투자자, 뭐 SI도 좋고 뭐 FI도 좋고 뭐 이런 부분들이 있을 수 있는 부분입니다. 이렇게 해서 일단 살아남아야 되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지금 현재 숨겨져 있고, 숨겨져 있다기보다 우리가 제가 뭐 말씀을 잘 드려가지고 잘 알고 계시잖아요. 이런 것들에 대한 재료가 터져 나온단 말이에요. 그리고 요즘 바이오 금리 인하 기대에 불타오르는 거 잘 아시죠? 제약 바이오가 주도예요. 주도 여러분. 아시겠습니까? 제약 바이오가 지금 여러분 금리 인하의 모멘텀이 엄청나게 크다는 거 잘 알고 계시잖아요. 그 건과 관련해서 검색하시면 다 나옵니다. 트럼프 피습도 바이오 쪽에 엄청 모멘텀이 된단 말이에요. 트럼프가 웬 FDA가 규제가 그렇게 많냐, 규제 다 철폐해라 이렇게 얘기했던 거 아시죠? 그래서 제약 바이오가 수혜주로 떠올랐다는 겁니다. 그래서 의료기기 쪽은 더더욱 이제 모멘텀이 있을 수 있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입니다. 이게요, 결국 이 고점 돌파하면은 3만 원 다시 가야 되잖아. 시총이 지금 4,400억인데 1조는 가야 될 거 아니야. 1조는 가야 될 거 아닙니까? 안 그래요? 여러분, 이런 거는 이런 상황에선 추가적으로 더 매수를 해야지. 아까 말씀드린 세 가지 이유 잘 살펴보시고요. 다만 이제 이 재료가 갑자기 나오면 여러분들이 뭐 매매할 필요가 있잖아요. 그죠? 이거 갑자기 나오면 어떡하실 거예요? 언제 나오는지 어떻게 알아요? 여러분들이 생업에 종사하시고 회사 다니시는데 제가 알려드리면 됩니다. 그리고 어떻게 어떻게 해라 말씀드릴 거고, 요런 정보가 나와 있는데 요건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되겠다. 요런 자료를 빨리 드리면서 여러분들이 이오플로우라고 꼭 문자 주세요. 제가 최선을 다해서 도와드릴게요. 여러분, 남보다 기민하지 않으면 절대 이 주식시장에서 돈을 거저주지 않습니다. 아시겠죠? 자, 궁금하신 부분이 있으면 문자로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해결할 수 있는 사안이면 해결을 하면 될 거 아니에요. 네, 이오플로우라고 꼭 문자 주세요. 예. 응원 문자도 많이 보내주시고요. 예. 자, 그리고 제가 대폭 무상할 수 있는 무상 가능 종목을 말씀드린다고 그랬잖아요. 요거 지금부터 말씀드릴 테니까 말씀 잘 듣고 대박 내시기 바랍니다. 지금 말씀드려요. 이번에 새로 갖고 온 겁니다.
네, 이미 서두에 제가 예고를 해드렸지만은 이 대폭 무상증자가 가능한 종목, 네, 요거를 오늘 가지고 와봤습니다. 네. 여러분, 이 최근에 시장이 상당히 녹록지 않아요. 그래서 종목을 선택해 가지고 크게 폭등을 할 그럴 확률이 많이 떨어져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자, 이런 시장에서는 역시 우리가 독특한 종목을 찾아야 되는데 무상증자를 뭐 1, 200% 정도 하는 기업을 찾을 게 아니라 막 500%, 1000% 정도는 할 수 있는 그런 예비 후보 종목을 찾아서 거기서 종목을 선택하는 것이 일단 최상의 지금 시장에 대처하는 방법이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어서요. 자, 오늘은 제가 무상증자 예상 비율이 적어도 500 내지 1000% 정도 될 수 있는 이런 종목을 제가 오늘 말씀을 좀 드리고자 합니다. 여러분들 그 과거에 무상증자 종목으로 히트를 쳤던 종목들이 상당히 많죠. 뭐 예를 들면 이런 노터스 같은 종목, 네, 이런 종목들은 여러분들이 보셔서 아시겠지만은 결국 이런 데서 뭉쳐가지고 시세를 크게 내가지고 여기서부터 해가지고 되게 한 그 7, 8배, 네, 이런 정도 시세를 크게 냈어요. 그 다음에는 이제 꺾였지만은 우리가 바로 이런 사이클을 이용을 해서 네, 이런 종목을 이런 생바닥에서 잡는 거예요. 자, 오늘 말씀드릴 종목도 이런 생바닥에 있는 종목인데 이 바이오스텍과 비슷한 종목 형태, 차트 형태를 갖고 있어요, 여러분. 그리고 여러분 그 소룩스 같은 경우도 잘 아시죠? 네, 이것도 무상증자 엄청 크게 발표를 했는데 이 소룩스하고도 급등 전의 모양이 상당히 비슷합니다. 네, 이 종목도 거의 그 10배 정도 폭등을 했잖아요. 그죠? 네, 그래서 요런 종목들을 우리가 찾아야 되고, 네, 요 종목을 제가 네, 오늘 말씀을 좀 드리고자 합니다. 그걸 일단 오늘 말씀을 좀 드리는 거고요. 자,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무상증자 예상 비율은 대개 500 내지 한 1000% 정도, 네, 이렇게 된다 말씀드릴 수 있는 종목이고, 시총이 상당히 가벼워요. 1000억이 채 안 됩니다. 1000억이 채 안 돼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시총 작으니까 이거 좀 부실한 종목 아니냐 이렇게 볼 수 있는데, 부실한 종목이 무상을 500 내지 1000% 할 수 있겠어요? 예. PBR 수준도 한 0.5 내지 0.9배수에 있고 부채 비율도 30 내지 60% 정도로 굉장히 낮습니다. 예. 예, 그리고 무상 재원으로 볼 수 있는 이 유보율 같은 경우도 무려 5000 내지 8000% 이 중간에 속해 있는, 네, 그런 기업이에요. 주가 같은 경우도 2만 원 내지 3만 8천 원 정도 수준, 요 정도에 위치해 있는 기업입니다. 네, 아까 말씀을 드렸다시피 시총이 가볍고 재무구조 괜찮고 그래서 쉽게 날아갈 수 있어요. 새털처럼 가벼운 종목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근데 그게 지금 현재 막 뜨기 시작하는 그런 초기 단계를 형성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한번 해보시라는 거예요. 그 현금 유동성 같은 경우를 제가 보니까 최소 그 한 500억 정도는 보유하고 있어요. 네, 500억 정도. 지금 자기 자본이 아주 작습니다. 아주 작은데 현금 유동성이 500억 정도 된다고 한다면 이거 대단한 겁니다. 안전이 보장된 거고.
그런 상태에서 무상증자를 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요. 충분한 현금 유동성 확보했다. 그 매출 같은 경우도 이게 들쭉날쭉하지 않고요. 안정돼 있어요. 네, 안정돼 있기 때문에 무상증자 종목으로서 메리트가 있는 거죠. 리스크가 없다는 얘기예요. 최근 1년간 눌러놓고 이제 좀 매기가 들어오고 있다 이거예요. 예, 그래서 요 종목은 여러분들이 한번 꼭 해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요거 종목을 좀 바꿔 그리고 매수 타임 하고요. 나중에 이제 매도 타임까지 제가 다 말씀을 드릴 거예요. 매수 매도 타임을 끝까지 케어를 해서 말씀을 드릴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무상이라고 문자 주시면 돼요. 네, 무상이라고 문자를 주시면 제가 최선을 다해서 끝까지 제가 케어를 할 겁니다. 아시겠죠? 이거 꼭 하셔가지고 대박 좀 내시고요. 네, 무상이라고 문자 주시는 거 꼭 잊지 마세요. 네, 그렇게 말씀드립니다.